성녀 마리아 파우스티나 수녀의 일기 1937년 6월 20일. 우리가 이웃을 용서할 때 우리는 주님을 가장 많이 닮는다. 하느님은 사랑이시고 선이시고 자비시다. 모든 영혼들, 특히 모든 수도자들은 나의 자비를 자신 안에 반영해야 한다. 내 마음은 모든 이들을 위한 자비와 연민으로 넘쳐 흐른다. 내 정배의 마음은 내 마음을 닮아야 하며 그 마음에서 영혼들을 위한 내 자비의 샘이 솟아 흘러야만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나는 그 영혼이 나의 것이라고 인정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가끔 수도자들이 하느님의 영광과 관련된 일이라는 구실로 자기 자신들의 영광을 변호하는 것을 보게 된다. 그것은 하느님의 영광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자신들의 영광에 관계되는 일들이었다. 오 예수님, 이런 일 때문에 제 마음이 얼마나 아팠는지요. 주님의 심판의 날에 어떤 비밀들이 공개될까요? 누가 어떻게 하느님의 은총을 훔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나는 어느 평신도 때문에 무척 마음이 아팠다. 그 여자는 어떤 한 가지 사실을 놓고 여러 가지 말을 꾸며댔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의 말을 사실이라고 믿었고 그 말은 수녀원 전체로 퍼졌다. 그 소식이 내 귀에까지 들어왔을 때 나는 격심한 아픔을 느꼈다. 어떻게 한 사람이 다른 사람들의 선의를 이렇게까지 악용할 수 있는 것일까? 나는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에게는 오히려 더욱 친절하게 대하기로 결심했다. 그렇지만 이 문제가 몇 주 동안이나 지속되었기 때문에 나는 내가 이 문제를 조용하게 견디어낼 만큼 강하지 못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폭풍은 점점 거세어지고 바람이 불기 시작하여 모래가 내 눈 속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았을 때 나는 성체 앞으로 가서 주님께 말씀드렸다. 주 예수님, 제가 이 투쟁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고 느끼오니 저에게 도움의 은총을 내려주십시오. 주님의 가슴으로 저를 보호해 주십시오. 그때 나는 이런 말씀을 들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제단을 떠났을 때 엄청난 능력과 평화가 내 영혼을 가득 채우고 마치 바위를 치듯이 내 영혼을 거슬러서 휘몰아치던 폭풍과 파도의 거품은 그 폭풍을 일으킨 사람들의 머리 위로 쏟아졌다. 오, 각자에게 그 행위에 따라서 되갚아 주시는 주님은 얼마나 좋은 분이신가. 모든 영혼들은 도움의 은총을 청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 때로는 생명의 은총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이다. 아픔이 내 영혼을 덮치고 지평선은 캄캄한 밤과 같으니 마음이 심한 고통과 고뇌로 갈기갈기 찢길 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주님만이 저의 힘이십니다. 영혼이 통증으로 둔해져도 온 힘을 다해 쉴 새 없이 투쟁하며 마음이 고통 속에 죽어갈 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주님만이 제 구원의 희망이십니다. 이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영혼은 쓰라림의 바닷속에 빠져 허덕이며 마음은 눈물로 녹아내릴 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주님만이 제게 새벽처럼 환히 빛나십니다. 쓰디쓴 잔이 흘러넘치고 모든 것이 영혼을 괴롭히는 음모를 꾸미며 영혼이 올리브 동산의 순간들을 경험할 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주님만이 저의 방패이십니다. 자신의 무죄함을 잘 아는 영혼이 하느님께로부터 이 모든 섭리를 받아들일 때 마음은 상처를 사랑으로 갚아줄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저의 나약함을 전능으로 변화시켜 주십시오. 고통을 기쁨으로 견딘다는 것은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니다. 특히 억울하게 받는 고통의 경우는 더욱 그러하다. 억압당한 본성은 폭발하게 된다. 이성과 의지는 자신들에게 고통을 주는 이에게 선행을 베풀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고통을 초월하게 되지만 감정은 소란을 피우면서 실성한 영혼처럼 이성과 의지를 공격한다. 그러나 감정이 자신의 힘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 잠잠해지면서 이성과 의지에 복종하게 된다.
이성과 의지의 속박을 받지 않는 한 이런 감정은 일종의 추악한 존재들처럼 몰려나와 소동을 피우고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에게만 복종하게 만들려고 열중한다. 1937년 6월 23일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 앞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갑자기 나의 육체적인 고통이 멎었다. 그리고 나는 내 영혼 안에서 이런 소리를 들었다. 보아라, 나는 한순간에 모든 것을 너에게 줄 수 있다. 나는 그 어떤 법에도 매여 있지 않다. 6월 24일 영성체 후에 나는 이런 말씀을 들었다. 내 딸아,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너에게 모두 줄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어라. 이런 말씀 후에 비상한 빛이 내 영혼 안에 남아 있었다. 하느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들이 나에게는 모두 다 아주 단순한 것으로 보여서 어린아이라도 이런 일들을 다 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1937년 6월 27일 오늘 나는 새로운 수도회의 수녀원을 보았다. 그 건물은 매우 크고 넓었는데 나는 차례대로 돌아보며 하느님의 섭리에 의해 필요한 모든 것이 마련되어 있는 것을 보았다. 이 수녀원에 사는 사람들은 아직은 평복을 입고 있었지만 철저한 수도자의 정신이 수녀원 가득히 충만했다. 나는 모든 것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조직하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우리 수녀들 중에 한 사람으로부터 질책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다. 수녀님, 당신이 어떻게 감히 이런 일을 수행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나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이며 나는 모든 것을 허락받았다고 대답했다. 미사 시간에 나는 이 사업 전체에 대해서 깊은 이해와 빛을 받았다. 내 영혼 안에는 한 점의 의혹도 남지 않게 되었다. 주님께서는 나에게 당신의 뜻에 대해서 말하자면 세 가지로 나누어 알려주셨는데 이 셋은 결국 하나로 귀착되는 것이다. 첫째로 이 세상으로부터 격리된 영혼들이 하느님의 어좌 앞에서 봉헌 제물로 불타게 될 것이며 그들은 온 세상을 위해서 자비를 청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간청으로 사제들을 위한 축복을 얻어낼 것이고 기도를 통해서 이 세상을 예수님의 마지막 재림을 위해 준비시킬 것이다. 둘째는 자비의 행위와 연결된 기도다. 특히 여기에 속한 영혼들은 어린이들의 영혼을 악으로부터 보호하게 된다. 기도와 자비로운 행위들에는 영혼들이 해야 할 모든 것들이 포함된다. 가장 가난한 사람들도 이러한 영혼들 속에 포함될 수 있다. 이들은 한없이 이기적인 세상에서 사랑과 예수님의 자비를 불러일으키려고 노력할 것이다. 셋째는 어떤 서원의 의무도 없는 기도와 자비의 행위들이다. 이런 기도와 자비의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수도회의 모든 공로와 특전들을 나누어 받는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 그룹에 속한 회원이 될 수 있다. 이 그룹에 속한 사람은 적어도 매일 한 번 자비로운 행동을 해야 한다. 적어도 한 번, 물론 여러 번 할 수도 있다. 이런 행동들은 누구든지 쉽게 할 수 있고 그 방법이 세 가지나 있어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라도 쉽게 행할 수 있기 때문이다. 첫째는 용서를 하거나 위로를 해주는 자비로운 말 한마디를 하기. 둘째는 말로 해줄 수 없을 때는 기도하기. 그건 역시 자비다. 셋째는 자비로운 행위를 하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날이 오면 우리는 이러한 세 가지 행위를 통해 판단을 받을 것이다. 이것을 근거로 우리는 영원한 판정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느님께서 은총을 보내주시는 문이 우리를 위해서 열려 있다. 하느님 심판의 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이 문을 잘 이용해야 할 것이다. 그 날은 무시무시한 날이 될 것이다.